대국을 시작합니다.
소목 놓고요. 빠져놓고 끊으면은 정석 형태로 환원이 되는 거고요. 밀어갈 수 있고 상대방이 밀어오면서 이쪽 땅을 경영하겠다는 뜻이고요. 여기 두 칸 붙임수도 좋아 보이고 3-3에 들어가는 것도 좋아 보여요. 밀어가고요. 이쪽을 빠지면은 날일자에서 지키고요. 이 정도 지킬 수도 있는데 손을 빼고 걸쳐왔고요. 흑은 백이 손을 빼게 되면은 이쪽을 씌워가지고 이렇게 쭉 밀어가지고 대세력 작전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쪽을 붙이고 한 칸 뛸 수 있고요. 침착하게 받아놓고 싶은 자리예요. 여기를 받아두게 되면 다음에 이쪽에 들어가서 전투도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자리인 것 같고요. 밀고 여기에서 뻗을 때 예전에는 한 칸을 뛰라고 배웠거든요. 요즘에는 다 날일자 두더라고요. 아무래도 여기를 뛰게 되면 이쪽을 이렇게 쭉 밀려가지고 흑의 세력이 좋아진다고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를 뒀을 때 붙이는 수나 나중에 활용을 많이 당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두지 말라는 거죠. 저도 날일자를 한번 두어 볼게요. 여기도 좋아 보이고요. 여기 지키는 게 보통일 것 같은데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여기 전체 흑 모양도 좀 무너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지켜가고 싶거든요. 이거는 받아야죠. 흑이 이쪽을 찌르고 빠지게 되면은 여기가 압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하나 받아놔야 되는 자리고 이쪽을 지켰는데요. 여기는 백이 이런 쪽에 다가오는 게 싫다는 건데 백도 여기는 두기가 싫죠. 흑이 이쪽에 밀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큰 땅을 기대하기가 힘들거든요. 3-3 들어가 볼게요. 밀어가고요. 젖혀서 그냥 귀를 차지하겠다는 얘기네요. 이쪽을 젖히고 끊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냥 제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끊어서 잡는 게 좋아 보이고요. 여기를 들어가서 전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요 정도 가서 이돌을 압박을 하면서 공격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칸으로 다가가면 다음에 여기를 하나 호구치고요. 단수 치면은 눈목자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가 딱 좋아 보이고요. 여기 두면은 젖혀가지고 여기 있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다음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돌 압박하겠다는 거고요. 백도 이쪽이 굉장히 좋은 자리기는 한데 다음에 뻗어나가면은 흑에 뻗어나가는 자세도 굉장히 좋죠. 여기를 젖히기보다는 날일자 갈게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쪽에 두어 가면은 이돌을 압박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뻗은 수는 다음에 이쪽을 막아서 여기를 키우겠다는 얘기죠.
6, 7, 8, 9,
한 칸 뛰어서 나가볼까요? 살짝 눌리는 형태기는 한데 백이 이쪽을 진출하면은 여기에서 큰 땅을 기대하기는 힘들거든요. 단수를 치면은 연결할 때 이쪽을 끊어가지고 응수타진하고 이쪽을 쭉쭉 밀어가는 수를 선수하겠다, 그런 얘기예요. 백도 그냥 이을 수도 있고 단수를 치고 이을 수도 있어요.
넷, 5, 9,
단수 하나 치고 튼튼하게 <laughs> 이어둘게요.
여덟,
씌워왔어요. 여기가 급소로 보이는데 이런 쪽에 들여다봐서 공격할 수 있거든요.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뛰어나갈까요? 다음에 이쪽에 맞으면 너무 아파요. 여기 두면 끊어가겠다는 얘기죠. 빠지면은 계속해서 밀어가겠다는 얘기일까요?
하나, 둘,
젖히는 거는 무리인 것 같고요. 단단하게 뻗어놓고 뛰어나가고 호구 칠 수 있을 것 같고요. 빠져서 나가면은 여기 젖히는 게 선수니까 이런 쪽을 씌워가지고 두겠다는 얘기네요.
하나, 둘, 셋, 넷, 일곱,
그렇다면은 한 칸으로 진출을 해야겠네요. 호구 쳐서 나가야겠죠. 흑의 생각은 여기 나가는 자세가 좋다는 얘기고요.
여섯,
연결해 놓고요. 상대방은 위쪽에 뛰어놓으면서 여기 형태를 경영하겠다는 뜻인데, 지금 붙여서 나가면은 이렇게 밀어가가지고 여기를 계속해서 키워가겠다는 뜻이고요. 날일자 나가도 이런 쪽에 붙여서 압박하면서 가겠다는 얘기거든요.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붙이는 전투보다는 날일자가 나아 보이는데요. 붙여오면은 그래도 젖혀갈 수가 있으니까. 근데 장단점은 있는데 붙여가게 되면 다음에 끊어가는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끊는 수를 노려갈 수 있고요. 이건 나가서 끊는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치받아 갈게요. 여기 연결하는 방법에 있어서 이렇게 받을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치받고 뛸 것이냐 둘 중에 하나였는데 그냥 이렇게 참아놓는 것도 괜찮아 보였고요. 여기는 나가야겠죠. 흑이 이런 식으로 씌워오면은 이 돌의 생사도 문제지만 다음에 이쪽 땅이 너무 좋아지기 때문에 이 수는 반드시 받아야 되고요. 나오고 건너가면은 백이 잡히기 때문에 받아놔야겠죠. 여기 날일자 정도 둘까요? 중앙도 어느 정도 타개가 됐고 이쪽을 밀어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갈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둘 것이냐인데 뻗어 놓을게요. 이렇게 두는 거는 여기 들여다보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사실 집으로만 놓고 보면 뛰어있는 게 무조건 이득인데 들여다봐지면 여기가 좀 단단해지는 의미가 있어서 이쪽을 단단하게 해놓고 다음에 침입 들어가는 수를 노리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둬서 여기를 키워가겠다는 얘기네요. 백이 밀고 젖히면 이쪽을 젖혀가서 중앙을 버티겠다는 얘기고요.
하나, 둘,
이쪽을 들어가서 타개를 하면 여기는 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쪽에 날일자 씌워올 때 백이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흑이 이런 쪽에 뒀을 때 여기가 굉장히 커질 수가 있어요.
일곱,
부자 정도 지켜둘게요. 여기 날일자 맞으면 너무 아픈 것 같아요. 그럼 여기는 붙여서 버텨도 되고요. 밀고 그냥 살기만 해도 괜찮은 자리고요.
셋,
붙여가고요. 이쪽을 늘어서 받을 것이냐 막아서 받을 것이냐죠.
하나,
늘어서 받아 놓을까요? 그냥 손을 빼네요. 백이 이쪽을 나오는 자세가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집으로 두겠다는 뜻인 것 같아요. 여기랑 여기를 맛보기성으로 생각을 하면 지금 여기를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덟,
들어가 볼게요. 흑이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이쪽을 틀어 막은 다음에 여기를 날일자를 씌워서 백이 여기를 진출하면은 이런 식으로 놔서 이거 다 잡으러 가는 큰 그림을 또 그릴 수도 있어요. 백이 노려볼 수 있는 거는 이런 쪽에 구자를 해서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가면은 여기 전체도 좀 노려볼 수가 있고요. 여기를 놨어요. 부수까지 되나요? 나오면은 막아서 젖히면은 끊어서 두면은 이거 살 수 있냐 이런 뜻인데 충분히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여덟.
붙여가서 차단을 했어요. 빠져놓고요. 여기는 끊어놓고 싶어요. 이게 왜냐면 흑이 이렇게 빠져지면은 전체 흑 모양이 튼튼해지면서 백은 약해지기 때문에 지금은 일방적인 타개보다는 흑돌도 노려가면서 타개해야 될 것 같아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여기는 자체적으로만 놓고 보면 이렇게 두고 여기 두면은 잡혔거든요. 여기를 젖혀놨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흑이 여기를 두면은 백이 이제 이쪽을 끊고 흑돌도 못 살았다고 가는 거죠. 그냥 참네요. 붙여서 탈출해야죠. 여기서 상대방이 한 번 더 참을 수도 있고요. 젖혀가는 것은 이렇게 뻗어 나오게 되면 잡을 때 한 칸 띄어서 살 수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붙여가는 자리 굉장히 통렬한데요. 지금 이 수는요, 다음에 이쪽을 붙이는 수를 좀 노리는 것 같고요. 백이 이쪽을 두면은 이쪽을 밀어서 두겠다는 얘기예요.
여섯, 일곱, 여덟,
뻗어갈게요. 여기를 둘 때 차단을 하고 싶은데 이쪽을 붙이는 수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은 잡아야 되는데 두 점이 잡히는 형태라서 이거는 젖혀갈 수는 없고, 상대방도 여기 붙이는 수를 자꾸 노리면서 여기를 두어가는 건데 이거 되나요? 이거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위험한 거 아니에요?
다섯,
용서할 수 없다. 나가볼게요. 장문식으로 걸린 것 같거든요, 흑이. 여기를 밀어가는 게 보통인데 여기를 와서 지금 여기를 압박을 들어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애매한데 찔러 왔어요. 붙여가는 수가 있지 않을까요? 붙여가면은 여기 둘 때 찝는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딱 걸렸는데요. 세 점이 떨어지면은 이 바둑은 대책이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원래 흑집이었잖아요. 근데 흑집이 다 무너지고 요석이 떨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는 너무 심했던 것 같아요.
하나,
이 수로는 여기 밀어서 백이 지키면은 빠져서 전체를 연결하는 식으로 갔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서는 이쪽을 치고 일로 친 다음에 끊어서 중앙을 경영하는 게 최선일 것 같아요.
하나, 여덟,
찝어가는데 끊어가야죠. 상대방 기권했죠? 이쪽을 막으면 백이 여기를 막아가고 싶은 자리였거든요. 백도 여기 막아갈 수가 없는 게 이쪽을 붙이는 수가 있어서 돌려치기는 할 수가 있는데 이거 돌려치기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여기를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두 점이 잡혀서 이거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쪽을 두고 백이 이런 식으로 두어서 타개를 하면 그때 이쪽을 빠져서 두는 게 무난한 형태였을 것 같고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백도 이거 뛰기가 겁나거든요. 왜냐면 이런 쪽을 두고 확 끼워가지고 다 잡으러 오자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9자 정도 나가는 게 보통일 것 같은데요. 이렇게 두어놓고 이쪽을 공격할 수 있고요. 이런데 붙이는 것도 지금은 여기가 튼튼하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젖혀오면 이거 둘 때 여기 확 찔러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수를 내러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건너갔는데 때리는 자체로 굉장히 두텁죠. 여기는 막아서 갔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수는 무리였던 것 같고요. 여기에서는 이쪽이 거꾸로 잡히면서 힘들어졌어요.